아, 조선업인데 그 삼성중공업이거든요.
네. 아, 예.
삼성중공업 만 이천오백 원인데 예, 삼십, 삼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제가 앞전에 좀 많이 가지고 있다가 또 팔고 다시 이번에 또 제가 매수를 했습니다.
아, 네. 아, 네네.
매수를 했는데 그 조선, 조선업이 막 좋다고 좋다고 주변에서도 막 이야기하고 방송에서도 이야기하는데 욕심을 좀 극대화 좀 하려고 하는데 그게 욕심이 좀 해도 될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래서 전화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투기와 투자가 뭔지 아세요? 혹시?
투기는, 투자는 좀 안정성이고 투기는 좀 불안정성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니, 아니요. 그 정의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예, 예.
어, 내 돈, 뭐 투기라고 하면 사람들이 막 돈을 많이 가지고 막 가서 몰빵하거나 이런 걸 투기라고 흔히들 얘기하잖아요. 내가 생각 외에 돈의 가치를 더 크게 뭔가 욕심을 부려서 사는 거를 투기라고 하잖아요.
예, 예. 그, 예, 예, 예.
그죠?
예, 예.
일반적인 보편적인 정의는 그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예, 예.
어, 이 돈이 크기는 떠나서 내가 알면 투자고 내가 모르면 다 투기예요.
야. 예, 예. 아, 예.
저는 그렇게 정의를 내렸어요. 그러니까 투기라는 단어는 내가 알고 사는 거냐, 내가 모르고 사는 거냐, 이게 돈의 크기는 상관이 없어요.
예. 예.
단 십 원이 샀어도 내가 알고 사는 거는 투자고요.
아, 예, 예. 예. 예, 예.
내가 모르고 사는 건 뭐예요? 투기예요. 그럼 우리 시청자님 투기하세요?
아, 예.
투자하세요?
투기해야죠. 알고 하니.
어, 근데 자꾸 투자라고 <laughs> 아, 그렇게 전, 저는 정의를 내렸어요.
근데, <laughs>
이게 맞는 거라고 저는 표현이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투자라는 거는 돈의 크기, 투기는 돈의 크기를 어, 상관하지 않아요.
예, 예, 예.
모르면 투기예요.
네. 네.
근데 사람들은 이제 돈의 크기를 가지고 투기라고 하거든요. 그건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예, 예.
그럼 우리 시청자님이 내가 정말 내가 여기에 어, 올인을 하고 싶어 라고 하면 내가 알아야 돼요?
예, 예. 예.
모르야 돼요?
알아야 되죠.
근데 모르면 어, 이게, 이거 욕심인 거잖아요. 그죠? 욕심은 화를 이루거든요.
예, 예, 예.
이게 자연의 이치라고 하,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세상의 이치예요. 내가 알고 사는 거하고 모르는 거 사는 거. 그래야 내가 알고 사면 대응이 돼요. 모르고 사면 대응이 안 돼요.
네.
그게 이제 주체가 누구예요?
예.
우리 선생님.
예.
제가 아니에요. 저는 이거 올라갈 수 있어 떨어질 수 있어 얘기할 수 있겠지만 시청자님께서 결정은 시청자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 결정에 있어서 내가 결정을 할 수 없는 사람이라면 그건 투기야.
예, 예, 예.
이렇게 우리가 봐야 돼요.
네. 예, 예.
그러면 투기할 거예요? 투자할 거예요?
<laughs> 투기를, 저는 투기를 좀 할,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요?
<laughs> 아니, 좀 너무 좋다고 하고, 이게 또 다른 업종들은,
아니, 좋은 건 내가 보여, 내가 이제 판단할 줄 알아야 돼. 이게 좋은 건지 진짜 안 좋은지.
예, 예.
왜 좋아요?
아,
사람들이 좋다고 그래서 어, 사람들이 다 좋다고 하면 이게 이제 거품이 생겨요.
예.
이게 거품은 사람들에 생-, 의해서 만들거든요.
네.
근데 업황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
네네. 예.
업황 자체는 나쁘진 않은데 우리 이렇게 생각해 봐야죠. 반대로 어, 우리 이차 전지 때 봤죠.
아, 예, 봤습니다.
음, 어떻게 됐어요, 지금요?
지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네. 조선주도 지금 바닥에서 얼마 올라간지 아세요?
예.
여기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작해갖고 삼성중공업이 바닥에서 요 꼭대기까지, 예?
한 백 퍼센트, 백, 한 백 퍼센트 이상 올라왔습니다.
예, 백육십팔 퍼센트 올랐어요. 그럼 우리 선생님이 사신 시점의 자리가 어, 높은 자리에요, 낮은 자리예요?
예, 예.
떨어진 걸 보지 말고 밑에서 얼마만큼 올라가는지 봐야죠.
높은, 예, 높은 자리죠.
예.
예, 높은 자리입니다.
그죠? 여기서 더 갈 수도 있겠죠. 그죠?
예, 예.
그 다음에 떨어질 수도 있겠고. 그죠?
예, 예. 예, 예.
이게 어느 정도 회복이, 어느 정도 끌어왔냐에 대한 부분들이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조선업종이 움직이는 게 이제 트럼프의 영향을 줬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독이라 그러잖아요.
네.
전 세계 독을 갖고 있는 나라는 뭐 우리 중국, 한국, 그다음에 일본이었거든요.
네.
일본은 거의 이제 조선업이 이제 손을 뗐고 중국하고 우리나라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죠? 근데 이제 중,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육해공이라 그러잖아요.
예, 예. 예. 예.
육군하고 그다음에 그 해군 쪽은 밀려요, 중국한테.
대부분, 예, 예.
공군하고 육군하고는 세계 최강인데 해군 쪽은 이제 밀려요, 중, 미국이.
예. 예.
그리고 군함들이 오래됐잖아요.
예.
근데 이제 중국한테 그런 기술을 가지고 어 이제 오래된 노후 군함들을 어 우리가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네.
정보가 빠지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국내 기업의 엠알오 쪽하고 그다음에 트럼프가 이제 가스 시추, 정유 시추를 많이 한다기 때문에 조선업종들이 배수혜들이 입을 수 있다.
예, 예. 네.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에 묻어 있어요. 그다음에 또한 또 이 오다도 많이 들어왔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볼 때는 이제 가격 결정에 있어서 중요한 거는 테크니컬한 부분이에요.
예, 예.
여기서는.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내가 테크니컬하게 대응을 못한다 그러면 손해 많이 봐요.
예. 예.
우리 이차 전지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피크 아웃이에요, 피크 아웃. 주가는 먼저 다 때린 경우가 왔기 때문에 아마 제가 볼 때는 우리 선생님 사고 치실 것 같아가지고.
음.
<laughs> 예? 그럴 것 같아서. 예. 그러면 이제 잘 보고 이제 타점을 잡아서 들어가야겠죠.
예, 예. 예.
그죠?
예.
어? 이 타점을 잡아서 들어가야겠죠. 왜 무조건 들어가면 어, 안 되겠죠. 왜 그러면 눌림목이라고 팔는 사람도 있고 시장에 빠지면 얘도 빠져요.
네.
빠지죠. 그럼 타점을 봐야죠. 그죠? 어느 타점을 봐야 돼요?
예. 저 차트는 조금밖에 못 봅니다. 차트 못 보는데 오일선이나 뭐 십일선 정도 지지하는 거 보고 이제 예, 매수하고 하는데 월봉상을 볼 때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조금 많이 상승이 안 나올까 그 기대감에 제가 좀 이번에 또 다시 매수를 했거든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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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아요.
예.
이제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올해 좀 좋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중장기적으로 할 거냐, 이제 이제 한 번에 다 사냐 아니면 나눠서 사냐 이게 중요한 건데, 어, 제가 볼 때 시청자님은 한 번에 다 살 것 같아요.
예. 예. 예, 지금 또 삼십 퍼센트 사놓고 다음에 또 삼십 퍼센트 이상 더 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우리가 이제 볼 때 연봉을 보, 많이 보거든요.
예. 예.
그럼 이제 우리가 중간값이라 그래요.
네.
일 차 반등은 오공이오라 그러거든요.
예.
예, 보편적으로 우리가 이제 우리 주, 주식은 통계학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봐요.
예, 예.
예.
예, 이게, 이게 예, 예전부터 흘러왔던 사람들의 심리와 통계라고 보거든요. 사람들의 패턴이 어떻게 움직이는 거냐?
네네.
예, 돈은 심리잖아요.
네.
그죠? 그 다음에 거품을 만들고 가격을 만들거든요.
네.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예.
사람들이 가장 그, 이, 이 변곡 라인이 있거든요. 이 변곡이 어디냐?
네네.
딱 중간값이에요. 오십 퍼센트 마진.
예.
그리고 오십 퍼센트 빠지면 반등 들어오고요. 어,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빠진 자리에서 이십오 퍼센트 상승하면 조정 들어와요.
예.
그러면 이 자리가 어디냐?
예.
대략 봤을 때는 이제 여기 보면 삼만 원이잖아요.
예.
고점에서 딱 반이 어디냐? 만 오천 원짜리예요.
아, 예.
여기까지는 상승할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봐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제 좀 우리가 지켜봐야 될 자리고, 목표가를 만 오천 원 잡고, 이게 딱 중간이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삼만 원 고점 잡고 밑에서 오십 퍼센트 빠져서 올라오면 삼만 원의 반은 어디야?
예. 예. 네.
만 오천 원이잖아요. 여기가 일 차 상승의 끝자리예요.
예, 예, 예.
거의 다 보면. 어, 대한민국 주식의 그 시가총액 큰 거를 가지고 통계를 내보면, 제가 이 통계를 왜 냈냐면 이제 박사 논문 쓰려고 어, 예전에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돌린 적이 있거든요.
예. 네. <clears throat> 네네.
그래서 이제 쫙 봤었어요.
네네.
이제 데이터 십 년 가지고 이 데이터를 돌렸을 때 바닥 라인에서 얼마큼 빠지고 얼마만큼 올라오냐에 대한 통계를 낸 적이 있거든요.
예. 네.
이게 이제 오십 퍼센트예요.
네.
오십에 빠지면 이십오 퍼센트 올라왔다 거기서 조정 줘요.
예.
거기서 올라가면 다시 전고점 가요.
예.
이게 사이클로 봤을 때는 길게는 십 년 걸려요.
아, 예. 예.
포스코홀딩스가 이쪽에서 이쪽 오는데 십이 년 걸렸고요. 현대차 고점에서 고점 오는데 팔 년 걸렸어요.
네. 예.
그럼 여기 고점 십이 년에 고점을 찍었거든요. 그럼 몇 년이에요?
예, 예.
거기 이제 올해 나오죠. 십, 거의 한 십삼 년? 십이 년?
예.
십이 년 만에 이제 고점 많이 온다면 십이 년 만에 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 목표는 어 이제 오십 퍼센트.
예. 만 오천 원.
예, 그렇게 한번 보시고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예.
그게 아마 맞을 수 있을 거예요.
예. 예. 만 오천 원 만약에 그, 뚫고 올라가면은 좀 더 기다려도 됩니까?
어, 맞죠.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시작이죠.
네.
예, 이제 상승의 끝자리, 일 차 상승의 끝자리는 반이에요. 그렇게 우리가 보고 트레이딩 한번 해보세요.
예.